오늘 어떤 놀이기구 탈지 얘기해보세요. 자, 오빠부터.
나?
음. 이서는 회전목마.
회전목마.
이서는 미끄럼틀.
미끄럼틀.
좋아, 타러 가자. 거의 다 왔어. 힘내.
나 뭐 각자 먹고 싶은 거는?
각자 먹고 싶은 거 얘기하기.
고기.
고기. <laughs> 어, 탕후루.
나 탕후루. 도착을 했습니다.
했습니까?
예. 우우우우.
도착을 했습니다. 예, 예. 뭐부터 탈까? 열기구 탈래? 준서야? 유레카 같은 거? 열기구? 열기구 탄대 같이. 자, 열기구. 재밌겠는데?
네, 운행 중 휴대폰 잠시 주머니나 가방 속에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재밌겠는데? 탈 수 있어? 이서 탈 수 있어요? 엄마 위로 괜찮아 해줘.
아빠 높을 때 엄청 무서워하는데.
어, 하면서.
내 손 잡아. 난 요.
손잡아. 어.
좋아?
와, 와, 빨라진다. 우! 우! <laughs> 우! 소리 질러. 와! 와! 이야! 야! 와! 야! 빠르다! 오! 오! 어지러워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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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안 무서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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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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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오! 와! <laughs> 야! 오! 어때? 재밌겠어?
위에 있어, 위에.
위에 있어. 오, 만세! 와! 오, 올라갈까, 우리도? 자, 올라간다. 자, 오!
야!
경찰차.
아, 어때? 높아? 와! 야, 야! 오, 만세 봐, 만세. 만세! 아! 이야! 오! 오!
근데 우리 똑같네.
어, 똑같이 슈퍼윙즈. 이서 재밌어? 만세 봐, 비행기 출발! 높이 올라간다, 올라가자! <laughs>
어, 핑크가 네, 세 개야.
오! 세 개야, 맞아. 핑크색이 세 대야. 오! 잘하는데. <laughs>
좋은데.
진짜 콰지다, 콰지.
네.
콰지. 콰지.
나도 나 시시하거든.
아, 시시해. <laughs> 시시한데 왜 이렇게 재밌어해?
아, 옥토넛이 시시하다.
아, 옥토넛이. 대원! 대원 비상 탈출을 하도록 하라. 그렇지. 오, 비상 탈출을 해라. <laughs> 오, 오. 오. 맛있습니까? 준서야, 탕후루 드디어 찾았다. <laughs> 어때?
안 뜨거우면 <laughs>
<laughs> 맛이 어때?
꿀.
꿀. 준서는 맛이 어때? <laughs> 최고야.
그러면 안 돼. 그냥
어이구, 이서 깨물어 먹어봐.
그 채로만
어. 긴장돼? 준서야, 뭐 어때?
아싸!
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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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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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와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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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자, 간다. 여기 봐. 와, 어, 와, 어, 와,
깜짝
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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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, 어때? 어,
너무 빨라.
어, 말라. 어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뭐라고? 뭐?
이거 먹으면 많이 커질 거야.
많이 커질 거야. 막 먹으면 많이 커져. 잘 먹겠습니다. 네. 이서야, 얼룩말 재미 좋아? 얼룩말? 얼룩말 안녕해. 얼룩말 안녕. 안녕.
얼룩말은 있어.
어. 어, 어, 그래.
아빠는 뭐야?
얼룩말 이름 지어줄까? 얼룩이 어때, 얼룩이? 안녕해, 안녕. 아, 잘 부탁해.
잘 부탁해.
아,
아.
잘 부탁해.
얘는, 얘는 얼룩말 아니고 누구지?
어, 아빠는 우! 이리야, 이리야. 이리야, 이리야. 이리야, 이리야. 이리야, 이리야. 오, 빠르다, 빠르다. 오, 이서야 재밌어? 어, 이서야. <laughs> 이리야, 이리야. 얼룩말아 달려 해야지.
얼룩말야 나야.
아, 빨리, 빨리 달릴게. 더 빨리 달려.
저 빨리 뿌랑이가 와.
아.
원래 원래 비싸? 원래 나 너 카드로 한 거야, 카드.
몇 번째? 세 번째? 어. 안녕. 몇 번째야? 세 번째. <laughs> 안녕. <laughs> 준서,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. 화이팅 한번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준서에서 안녕. 준서 여기 잘 타고 와. 엘리베이터처럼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야. 이서 오빠 잘 잡아. <laughs> 오, 오.
머리 이렇게 앞으로 해야지. 진짜 머리 안 빼요. 머리 안 빼.
띵. 준비, 운전할 준비 됐습니까? 네, 크게 얘기했어요. 운전할 준비 됐습니까? <laughs> 출발할 준비 됐습니까?
안전바 직접 위아래로 흔들어 보시고요.
네.
풀리거나 이상 있으시면 제가 지나갈 때 말씀해 주세요.
높이, 높이 올라갑니다. 네, 만세, 만세할 준비. 예, 만세할 준비하세요. 엄청 빨리 갑니다. 간다.
자리에 앉아서 이용해 주세요.
우! 높아, 이서야?
열어줘.
응. 띠!
빨라.
빨라.
안 빨라져?
높다. 만세 해봐. 만세.
빨라져라, 빨라져라.
<laughs> 빨라져라, 빨라져라.
이자.
<laughs> 공룡알 깨, 깨어났어.
여기서 나왔지? 깨고.
어, 깨어났어. 공룡알. 이서야 빨라. 우! 우! 빠르다. 빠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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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다. 와.
아, 너무 웃겨.
아, 아. 오케이. 알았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 해야지.
감사합니다. 인사, 인사도 주세요.
감사합니다.
그래.
네, 인사, 인사.
인사 안 받아? 아, 왜, 왜, 왜?
왜?
먹어. 녹아, 이거. 먹어봐.
인사 먹어, 먹어.
싫어? 속상해? 아저씨가 재밌으라고 장난친 거야. 안 먹을 거야?
먹어, 먹어. 괜찮아, 인사.
녹은다, 이거 봐. 떨어질래, 아빠.
먹어, 먹어.
풀충전 중.